응? 아, 잠깐만.
자, 십일 번. 자, 십일 번. 십일 번. 한 개, 거기다 써놔. 한 개 오백 원 하는 만두 X개의 값이 얼마라고? 한 개 오백 원 하는 만두 X개의 값은 오백 엑스. 넘겨서 써놔야 돼. 일 번 오백 엑스.
응, 우리 교과서에 나왔던 거죠?
자, 음. 이 번 가로가 X, 세로, 가로가 X일 때 세로의 길이 Y야. 그러면 X 더하기 Y는 둘레 길이의 반인 십오라고 써줘야 돼. 둘레 길이의 반인 십오. 왜냐하면 가로가 X고 세로가 Y면 이건 둘레 길이의 반이기 때문에 둘레가 삼십이면 십오라고 써줘야 됩니다. 자, 삼 번. 쌀 이십 킬로그램을 X명이 똑같이 나눠 가질 때 한 사람의 몫은 그랬어. 그러면 한 사람의 몫 Y는 전체 이십 킬로그램을 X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Y는 X분의 이십이 되는 겁니다. 자, 사 번은 함수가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건 쓸 필요 없고. 전체 이백사십 쪽을 짜리, 어, 쪽, 이백사십 쪽짜리 책을 X쪽 읽었어. X쪽. 그럼 남은 게 Y니까 X 더하기 Y를 하면 얼마가 돼야 돼? 이백사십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함수가 아닌 거는 이렇게 자연수나 약수가 나오는 것들은 함수가 안 됩니다.
에? 쌤.
사 번이.